시편 38편 3절로 7절입니다. 시편 38편 3절로 7절까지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 내 살이 성한 것이 없사오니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나이다. 내 죄악이 내 머리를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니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이로소이다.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에 성한 곳이 없나이다. 아멘. 이제 그 7절까지 자신이 겪고 있는 3절에서 7절까지 육체적 고통을 아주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원문으로 볼 때 본절 서두와 7절 말미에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다라는 아주 동일한 표현이 반복됩니다. 다윗의 몸 전체가 성한 곳이 없다는 사실을 따라 처절한 고통을 말하기 위한 계속 반복 중에, 그래서 3절에 내 살이 성한 것이 없습니다. 7절에 내 살이 성한 것이 없나이다. 이제 이걸 수미상관법이라 하죠. 위아래가 동일하게 반복적으로 표현하는 것은 몸 전체가 병들어 엄청난 고통을 당하고 있다. 이제 인생이 몸에 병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인생의 죄악으로 인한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죠. 그래서 나의 죄로 말미암아 내 뼈에 평안함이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경험하고 있는 육체적 고통의 원인은 주의 진노로 인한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3절에 주의 진노로 말미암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뭐냐? 바로 내 죄, 즉 내가 하나님 앞에 징계와 심판을 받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제 서두에서 이 서론에서 얘기했듯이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서 하나님 앞에 죄 지은 것을 이제 고백하면서 자기의 고통을 이야기하고 있죠.
여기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내 뼈에 평안함이 없다. 그러니까 살이 성한 것도 없고 뼈에 평안함이 없다. 그러니까 모든 육체가 고통 중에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우리가 절절히 언제 아느냐? 우리 인생이 육체적 통증과 고통 속에 있고 결국 그렇게 고통 중에 있다가 죽음에 이른다는 것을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것을 지어진 인생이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죠. 4절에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무거운 짐 같으나 내가 감당할 수 없나이다. 예, 아주 적절한 표현이죠. 죄가 너무 커서 이걸 감당할 수 없는 나의 한계가 여기입니다. 그래서 결국 철저하게 더 그런 징계와 고통을 받을 때라면 더 낮게 자세를 낮춰야 되겠죠. 오늘 낮은 데로 임하소서라고 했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을 때 그것을 어떻게든 이겨내려고 하고 견뎌내려 하고 몸부림치기보다는 철저하게 자기를 낮춰 자기 연약함과 부족함을 고백하는 인생으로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듯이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걸, 내가 하나님의 창조물이라는 것을 고백하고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나아가는 인생이 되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 4절에 내 죄악이 내 머리에 넘쳐서, 그러니까 우리는 죄를 먹고 사는 인생인데 사실은 그 죄를 우리는 감당할 수 없는 거죠. 그래서 무거운 짐 같으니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죄의 무게가 얼마나 무거운가, 우리 인생이 감당할 수 없는 카베드, 이 죄책으로 견딜 수 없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할수록 계속 지속적으로 표현되는 말이지만 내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피조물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나와 고백해야 된다는 거죠. 5절에 내 상처가 썩어 악취가 나오니 내가 우매한 까닭입니다. 자, 내 죄 때문입니다. 내가 우매한 까닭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나의 우매함에 해당하는 이 이우왈르타는 어리석다, 이해력이나 지각 또는 지적 차원의 어리석음을 나타냅니다. 도덕적인 무례함이나 여호와의 뜻에서 벗어난 불경한 행동, 죄된 행동을 나타내는 데 사용합니다. 우리는 얼마나 미련하고 우매한 족속인가 하면 하나님께 분명히 징계를 받음에도 우리는 또 그것을 그 아픔과 징계가 또 사라지면 또 죄를 짓는 어리석은 존재입니다. 물고기가 그렇대요. 물고기가 3초? 2초? 그 이제 우리가 그 물고기를 탓할 인생이 아니에요. 우리도 똑같습니다. 우리도 얼마나 어리석은가 하면 조금만 형편이 피고 조금만 나아지고 조금만 뭔가 조금 반듯해지면 교만해지고 어리석어지는 그런 인생이라는 거죠. 철저하게 그것을 깨닫기에 그래서 우리의 모든 삶의 내용이나 의지, 삶의 자세가 여호와 앞에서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아프고 심히 구부러졌으며 종일토록 슬픔 중에 다니나이다. 계속 지속적으로 육체적 고통을 통해 우리가 어떤 존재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죠. 그래서 심령이 아프고 심히 구부러져서 슬픔 중에 다닙니다. 그러니까 몸이 조금만 아파도 우리는 뭐예요? 그 고통 속에 어떻게 보면 자신의 신앙조차도 잃어버리는 그런 극단적 상황까지 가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 보시기에 연약한 존재이고 피조물이기에, 그러니까 이 다윗이 오늘 본문에서 계속 얘기하고 있는 웅변이 뭐냐? 우리가 몸이 아프잖아요. 그러면 아프고 고통스럽다고 하면은 빨리 병을 낫기 위해서 살려달라고 하는 아우성이죠. 예, 어제도 양동 지역의 목사님들을 만났을 때 이제 주로 한 얘기가 이제 이렇게 병에 대한 경험을 나눴어요. 그러니까 몸이 쓰러져서 응급실에 실려가고 또 몸에 패혈증이 생겨서 몸에 열이 오고 견딜 수 없고, 그러니까 그 고통스럽고 아픈 걸 이제 우리가 아는 거죠. 그래 아니까 빨리 나를 병원에 데리고 가서 치료해 달라고.
오늘 다윗이 계속 이 호소하고 있죠. 내 허리에 열기가 가득하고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나이다. 저도 잘 몰랐는데 패혈증이라는 게 그렇다 하네요. 온몸에 막 열이 막 뜨거워서 견딜 수가 없대요. 그래서 그게 견디지 못하면 죽음에 이른다고 해요. 그러니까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나이다. 3절에 내 살이 성한 곳이 없나이다. 내가 이렇게 힘들고 아프고 고통스럽습니다. 하나님. 하나님 옆에 그렇게 나아가. 이 말은 하나님 살려주세요. 잘못했습니다. 내가 고통 중에 있습니다. 절망 중에 있습니다. 더 고통과 아픔 속에서 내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항상 그래서 우리는 우리가 연약한 존재이구나. 그래서 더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임하는 그런 하나님 백성이 돼요. 요만큼 나아졌다고 형편이 연약한 사람들을 비판하고 비난하고 또는 조롱하는 인생이 되지 말라는 거예요. 항상 언제든지 우리는 그런 자리에 내려갈 수 있는 인생이라는 거죠. 죄에 대해서도 그렇고 의에 대해서도 그렇고 육체에 대해서도 그렇고 모든 것이 그런 인생이라는 거예요. 항상 결핍과 한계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항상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 또한 우리 주변에 우리들 환우들을 위해서도 늘 기도합니다만 우리도 언젠간 그런 자리에 갈 수밖에 없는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낮은 마음이 더 겸손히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는 이유가 뭐냐? 우리 또한 그런 자리에 있을 수밖에 없는 인생이라는 것을 각인하고 알고 더 겸손히 우리에게 주어진 날들, 우리에게 허락한 건강 감사하며 그리고 그 건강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그래서 더 낮고 연약한 것을 돌보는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육체의 고난과 고통 속에서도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지혜, 하나님의 은총에 설 수 있는 그런 은혜에 가야 될 줄 믿습니다. 다윗이 말합니다. 내 살이 성한 곳이 없습니다. 내 살이 성한 곳이 없습니다. 감당할 수 없습니다. 내 뼈에 평안함이 없습니다. 슬픔 중에 다닙니다.
이게 다 나의 죄 때문입니다. 라고 처절히 고백하는 그 낮은 곳으로 우리 모두 임하여 우리 또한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하나님의 은총이 없이는 살아갈 수 없습니다. 살려주세요. 용서해 주시옵소서. 그런 인생, 그런 삶이 되길 소망하며 오늘도 겸손히 허리를 동이고